어, 어, 어. 예, 내비 형님이에요. 자지안. 오늘은 파인드라이브의 몬스터의 이게 몬스터를 너무 선전을 많이 하니까 잊혀진 물건 뭐다? 아이나비 엑스쓰리. 엑스쓰리가 뭐냐? 엑스원 알죠? 엑스원. 엑스원의 마지막 모델 엑스쓰리예요. 더 이상 안 만들어요. 엑스파이브고 뭐 지랄이고 안 나옵니다. 엑스쓰리가 끝이야. 예. 엑스원에서 이제 엑스원의 마이너 모델이 엑스백인데 엑스백도 존나 좋아. 나는 이게 왜 엑스백이 난 도대체 왜, 그러니까 엑스원이 너무 잘 만들었는데 엑스원의 마이너 모델 엑스쓰리, 그러니까 한국 유저가 빠진 모델이지. 근데 엑스백도 많이 팔았지 내가. 너무 좋아. 뭐 알원 이런 거 다 좋지. 그냥 뭐 어떤 좋아. R 시리즈. 그다음 이제 마지막에 이제 X 시리즈인데 얘, 얘는 이제 이거 뭐 어떻게 보냐, 어, 작업을 할 때 뭐 이런 진짜 이런 이런 어 뭐 유에스비 커넥터가 유에스비 커넥터로 트립을 연동합니다. 유에스비 커넥터로 트립을 연동합니다. 유에스비 커넥터로. 요렇게 이제 요렇게 된 거는 디지파츠. 요거는 제, 제와이 커스텀. 하나씩 넣어놔야지 이거. 이거 없으면 일을 못 하니까. 이거 없으면 일을 못 해요. 네. 멀티박스는 기본 들어가 있고요. 매립형이니까. 매립형이니까 멀티박스는 기본 들어가 있단 말이야. 응? 그러니까 매립할 때는 멀티박스가 없다. 그럼 이거는 그냥, 그냥, 그냥 싼마이라 보면 돼. 매립할 때 무슨 멀티박스를 껴야지 기본으로. 그치? 뭐 칠인치 할 때는 어쩔 수 없고, 나 칠인치 할 때는 난 불 안 껴줘. 요거 이제 트립, 뭐, 어, 트립, 이거, 트립 여기 유에스비 여기다 꼽는 겁니다. 트립. 트립이라 써 있잖아요. 트립. 여행이 아니라 트립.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구성품이 이렇게 스피커, 외장 스피커. 이건 또 파인과 공용됩니다. 좋아. 그러니까 자체에 붙어 있는 거는 스피커 크게 뜨면 터져버려. 그냥 버려야 돼. 기계 이게 맡겨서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지랄병을 해야 돼요. 스피커가 있다는 거는 망가지면 요거만 바꿔치기 하면 돼. 요건 가게 많지. 음. 안 꺼서 많은 게 아니라 이제 망가져서 이제 버리는 것들에서 많이 빼놨지 내가. 그 다음에 요, 요거 이게 바로 이제 제와이 커스텀에 들어가는 엔트립용, 예, 이게 유에스비인데 요거는 이제 망가지는 경우가 꺾여서, 꺾여서, 아니 끊어져서 이제 꺾여서 오는 경우가 있지. 꽉 힘줘서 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전원 케이블 묵직하지 아주 그냥. 어, 굵은 게 좋은 거예요. 굵어져서 전에보다. 그리고 이제 휴즈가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요거, 요게 뭐냐, 요게 이제 스피커, 어, 스피커 외장 스피커 꼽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요거 외장 지피에스가 또 외장 지피에스가 기본 들어갔어요. 외장 지피에스가. 외장 지피에스가 되게 고급스러워요. 파인 것도 써도 돼. 그리고 이제 여기 요거 유에스비. 요 유에스비는 어 좀 이걸 또 이거 잊어먹으면 안 되잖아요, 여러분. 유에스비. 그러니까 이거는 유에스비는 번거롭더라도 번잡스럽더라도 유에스비는 제발 여기다가 미리 꼽아 놓자. 실시간 유에스비로 알고 있습니다. 여기다 꼽아주면, 이렇게 꼽아주면 돼. 여기에 이제 여기 이제 멀티박스가 들어가는데, 이 멀티박스가 이게 각 있어요, 여러분. 이게 보면 위에가 이게 위에가 쭈글, 밑에는 평자, 위는 쭈글쭈글 하잖아. 이게 거꾸로 보면 거꾸로 꼽아도 들어가. 들어가는 순간 이, 이게 망가져. 멀티박스가 망가지면 좋지. 얼마 안 하니까 만 오천 원인가 하잖아. 멀티박스가 망가지면 좋은데 얘가 망가지니까 문제야. 그러니까 태블릿 내비라 보면 돼. 태블릿 내비. 태블릿형 내비가 약간 어두운 질감이 있죠. 어두운 질감.